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승재 베이 배틀 TV입니다. 자, 오늘 할 경기는요. 자, 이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대 지크 엑스칼리버입니다. 자, 지크 엑스칼리버는 드라이버가 좀 바뀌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죠, 드라이버. 네, 가팔기 드라이버입니다. 자, 그럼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예.
자, 슛할 때 잠깐요. 자, ready, set, 3, 2, 1.
3, 2, 1. 아, 야, 야, 다시.
나이트메어가 이겼네요. 자, 보여드린 사이에 이겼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럼 이건 무효로 하고, 자, 다시 찍겠습니다.
무효.
제가, 슛을 쏘겠습니다. 잠깐요. Ready, set, 3, 2, 1. 자, 경기 바로 시작했습니다. 오? 요거는, 아니, 지크 엑스칼리버가 먼저 떨어졌고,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떨어졌으니, 이거는 나이트메어 1점, 1대0.
무승부. 어, 그래. 3,
잠깐만요. 자, 슛을 쏘겠습니다. Ready, set, 3, 2, 1.
3, 2, 1.
자, 경기 바로 시작했습니다. 자, 격전인데요.
부숴버려, 지크 엑스칼리버! 아, 오늘 아니 왜 이렇게 안 부수고 지고 난리야. 아, 졌다.
자, 2대 0이죠.
아니, 3대 0이지. 아까 내가 떨어졌잖아.
그건 무효하기로 했습니다.
아, 맞다. 죄송합니다.
예, 제가 슛을 또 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ready, set, 3, 2.
3, 2, 1.
자, 경기 바로 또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우와, 아!
오, 예!
버스트로 동대 동입니다. 자, 2대2인 상황.
<laughs> 잘했다.
자, 저희가 슛을 쏘겠습니다.
버스트 된 거 처음이죠.
Ready, set, 3, 2, 1, go. 자, 경기 바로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동시에 엄청난 파괴력이 펼쳐지는데요.
오, 예!
아, 역전승이군요. 자, 이대로 나이트메어가 졌습니다.
내가 이겼다고! 내가! 내가! 내가!
자, 이번 영상 이도록 마치겠습니다. 설날 주말 잘 보내세요.
잠깐만. 불러주세요라고 했는데.